예, 캠핑 랜턴인데요. 씨엘 일공오 다시 일이라는 제품이고요. 찾아보니까 한 만원 조금 넘는 가격인데 OS Power라는 데서 나온 제품 같습니다. 예, 저는 이거 아름다운 가게 가서 삼천 원에 주워 왔는데 상태는 좀 안 좋습니다. 밑에가 이걸로 안 켜지고요. 예, 이렇게 켜시면 불이 들어옵니다. 들어오는데, 예, 이렇게 걸어서 두시면 아주 괜찮죠? 예, 삼천 원씩은 아주 그냥 괜찮은데 배터리 이게 작동이 안 하는 게 좀 아쉽지만 위에 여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네, 형광등은 좀 약간 상태가 안 좋은데 이것만 따로 구입해다 쓰시면 됩니다. 구입하시면 되고, 네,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불 켜고 끄는 건데 지금 <laughs> 저건 오류가 나서 안 되고요. 네, 밑에 보시면 캠핑용 랜턴 알칼라인 사용 권장한답니다. 충전도 된다네요. 어, 어? 꽂는 데가 안 보이는데, 하여튼 뭐 핸드폰 충전기 사용해서 충전도 가능하고요. 특수 플라스틱 생활 방수되고, 예, 뭐 딴 건 없습니다. OS Power에서 제조 공급하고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는데 오에스 파워 점 닷컴에 가시면 된다고 합니다. 밑에를 여시면 건전지 교환 가능한데요. 예, 이렇게 이런 게 네 개가 들어갑니다. 이런 거 같은 경우 따로 사시면 비싼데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건전지 저렴하게 사실 수 있거든요. 예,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. 끼실 때는 요거 맞춰서 잘 끼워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딱 캠핑하기에는 딱 이쁘긴 이쁜데 조금 이제 빛은, 어, 저기 뭐야 <clears throat> 형광등 같은 방식이라서 좀 약하고, 요것도 인터넷에서 구입한 건데 요거는 이름이 없네요. 완전히 중국산 짝퉁인데 이건 엘이디라서 상당히 밝습니다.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좀 간당간당 하는데, 어, 이런 제품도 찾으시면 또 휴대용 좋죠. 예. 갑자기 뭐 엘이디로 하신 게 아무래도 이제 전기 절약도 되고요. 예, 성능도 괜찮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. 또 아무래도 또 캠핑에서는 또 캠핑 맛이 나는 요런 이렇게 생긴 거 괜찮지요. 예, 참고하셔서 이쁜 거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여러 개 한번 찾아보시고요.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엘이디 제품을 추천합니다. 진짜 밝은데 배터리 한번 갈아봐야겠습니다. 참고하셔서 OS Power 제품 이렇게 생겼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